인생이 바뀌잖아요. 니즈가 있으세요. 엄마 엄마 해요. 인정해. <laughs> 안녕하세요. 만나투어의 양빵입니다. 오늘은 허니문들이 많이 가는 유럽 여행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니문 예약만 봤었을 때에는 유럽을 가시는 분들과 동남아 쪽을 가장 많이 선호하시기는 해요. 개인적으로는 신혼여행을 가실 때 가까운 지역보다는 휴가를 길게 내셔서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laughs> 장기 여행을 계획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 바이긴 해요. 왜냐면 사실 우리가 아이가 생기면 장거리 여행은 사실 몇 년 동안 갈 수가 없거든요.
그쵸.
인생이 바뀌잖아요. 그래서 허니문 때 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저는.
며칠 정도 가요, 보통?
허니문 휴가 짧으신 분들은 딱 일주일밖에 못 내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딱 5박 7일로 가시는데, 5박 7일 가시는 분들이 유럽 허니문으로 가시는 분들은 보통 프랑스, 파리 많이 가시고, 두 도시 정도 보고 싶다 하시면은 파리랑 런던, 동유럽 쪽에서 프라하나 비엔나 이렇게 딱 두 도시 요런 일정으로 가장 많이 가세요.
음,
그리고 길게 하시는 분들은 10일에서 한 15일 정도, 요 정도 계획을 가지고 허니문 일정을 많이 보시더라고요.
음,
예전에는 사실 유럽 허니문을 하셔도 노멀한 일정으로 많이 하셨어요. 서유럽으로 허니문 짜주세요 하시면은 이탈리아, 스위스, 파리 이렇게 가신다던가, 동유럽 가겠습니다 하면은 헝가리, 오스트리아, 체코 그냥 딱 노멀한 일정으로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요즘에 본인들의 딱 원하는 니즈가 있으세요. 관광도 원하지만 이 휴양지를 가보고 싶다. 예를 들어 유럽이 조금 동남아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럭셔리한 리조트들이 많지는 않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도 같이 누리고 싶으면서 유럽의 관광도 누리고 싶으신 분들이 많아요.
어,
이런 느낌의 여행을 많이 원하셔서 스페인의 마요르카와 파리를 같이 가고 싶으신 분들, 마요르카에 리조트들이 많이 있거든요.
식으로.
거기에서 휴양을 하시고 파리에 가셔서는 관광을 하시고 요런 일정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부부가 다 액티비티를 좋아하셔서 스위스에 가셔서 하루는 패러글라이딩을 하시고 하루는 스키도 타시고, 진짜 스위스에서 하실 수 있는 거의 모든 액티비티를 매일매일 하셨었어요. 이런 식으로 자신의 좋아하는 것들과 관광을 같이 접목해 갖고 여행을 짜기를 많이 원하시고, 또 특정 지역의 호텔을 지정해서 그 호텔을 위한 일정을 짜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문의를 주세요.
그러니까 뭐 그 호텔에서 숙박하는 게 뭔가 버킷리스트처럼 있으셨나 보네.
네, 맞아요. 네.
아,
어떤 분은 이집트 허니문을 얼마 전에 했었었거든요.
카이로에 있는 호텔이었어요. 메리어트 메나하우스라고 피라미드 view 객실로 딱 지정을 해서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오. 그러면
이 호텔을 무조건 넣어주세요.
아, 그건 근데 일반 패키지에선 찾을 수는 없겠네.
네. 그쵸.
무조건 이런 자유여행식으로 짜달라고 하는 곳 가야겠군요.
네. 맞아요. 네, 네네네. 그리고 스위스 같은 경우 인피니티 풀 스파 호텔을 많이 지정을 해서 문의를 주세요.
음.
루체른 선착장에서 이동하실 수 있는 뷰르겐스톡 알파인 호텔이라고 있거든요.
어.
거기도 많이 문의를 주시고 있어요. 그리고 보통 북유럽 겨울에 가실 때 오로라를 위해서 많이 가시거든요. <laughs> 칵슬라우타넨, 아틱 리조트 이런 데 지정해서 견적 문의를 많이 주세요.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호텔들은 다 1박에 가격들이 어마어마해요. 아까 말씀드렸던 뭐 이집트 같은 경우도 평균적으로만 해도 거의 1박에 다 100만 원 이상은 해요. 이렇게 자기의 니즈를 위해서 허니문 일정을 특별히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노멀한 일정보다 다양한 일정으로 저희가 많이 짜고 있어서 저희도 되게 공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새로운 호텔들도 계속 발굴해내고 있고 고객님들 때문에 알게 된 호텔들도 많고, 그래서 저희가 리스트에 업데이트를 하거나 넣은 호텔들도 꽤 되거든요.
음. 음.
고객님들이 정보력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고객님들의 이런 요청사항들을 많이 듣고 보면서 새로운 상품들도 만들고 하면서 변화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요즘 여행 트렌드를 그럼 요약하자면 뭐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나 이런 거 약하잖아. <laughs> 나는 옛날에 젊었을 때 도시였거든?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 자연을 선호해. 몽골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잖아. 그렇지 않냐? 아니야? 인정해. <laughs> 사실 예전에는 그냥 여행만 했다 이거였지만 지금은 해외에 가서 체험들 하는 것들을 되게 두려움 없이 자연스럽게 외국인들과도 어울려서 하는 것들을 더 좋아해요.
음.
외국인들과 함께 하고 싶어 하고 로컬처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
요즘은 정말 허니문 여행을 예약하시는 분들이 내가 정말 가고 싶었던 버킷리스트들을 실천하기 위한 일정들을 가지고 계획해서 많이 문의를 주시고 있습니다. 평생에 한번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가장 행복한 여행이잖아요. 그 여행을 기억에 남는 일정으로 만드는 시간들일 텐데 가장 해보고 싶었던 추억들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계획을 하시는 것 같아요. 혹시 내 일정이 이거 좀 무리가 아닌가 생각하셨던 분들이 있으시다면 부담 갖지 마시고 저희 만나투어에 문의 주시면 같이 고민하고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